한 명 살, 아, 안 되겠다.
잡았.
구, 구설이 싼 마인드로 해야겠다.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이쪽이야. 처치 완료.
나이스.
램프도 하나 들어왔고.
펑.
그러니까.
어우.
어, 야, 이거 머리 하시야, 심지어.
아, 저기 보이는구나.
밥 먹었겠지?
맞다. 삐, 삐, 삐. 깨졌다. 총 바꾸는 게.
조용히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체임버 안, 안, 안 나왔다. 이거 내, 내밀지 마, 내밀지 마. 내밀.
떨어졌습니다.
체임버도 그거야. 내밀면은 안 된다잉. 오?
야, 이겨버렸는데?
어디에
이러면 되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야, 설마 저거만 하고 뺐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다 잡았는데?
오.
진짜 다 잡았는데?
해칠링.
잡아.
오케이, 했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싸. 싸워갔어.
어?
땡조심.
지원봇 파이팅!
야, 저 분신에도 가능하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어떻게 맞?
다시 갈까?
되긴 해?
미안한데.
얘들아 빨리 와야 돼.
사십인데.
잡았다.
나밖에 없어.
뭐하냐?
잡았다.
아,
처형 완료.
거의 패줌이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없다고 울지 마. 나 간다. 눈 깜짝할 사이.
도망칠 곳은 없다.
안녕.
없다면 어딘 놀아주지.
저리 꺼져. 설치 완료.
좋았어.